상대는 일품 다다님. <laughs> 아, 하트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제가 보통 한성무적에서 이쪽 대각선을 막는 걸 자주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금수승 열 개요? 오케이. 금수승을 한번 노려볼게요. 일단 삼을 치고 위로 막을 때 다시 삼을 치고요. 어? 잠깐만. 아래로 막는다고? 아래로 막으면 진짜 금수승이 날 것 같은데요. 금수승이 나버렸죠? 끝났습니다. <laughs> 아, 미션 받자마자 바로 금수승 났네요. <laughs> 방금은 이거를 위쪽으로 막았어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가 바로 사삼이지만 제가 금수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삼삼으로 이길게요. 끝났죠? <laughs> 여기는 이제 삼삼 금수라 들 수가 없죠. 와, 별풍선 열 개! 와! 와, 시그마 형님! 와, 감사합니다. 와, 열 개. 감사합니다. <laughs> 상대는 십일 급 유상근님. 오, 십일 급이면은 저보다 지금 점수가 사백 점이 높으시기 때문에 이 판 이기면은 저 점수가 굉장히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빡집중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산월주형이 오픈이 됐고, 여기서 이제 흑승 자리는 이 자리랑 이 자리가 있죠. 그 외의 자리는 다 백승이 납니다. 이건 이제 흑승 자리고, 여기서는 뭐 이렇게 가는 수도 있고 이렇게 가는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약간 역공수를 노리는 건데 흑이 실수를 하지 않으면은 백이 수를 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니 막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단 이 자리로 갔고요. 이거는 뭐 당연한 수죠. 백 모양을 막으면서 흑 공격 모양을 두 개를 형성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백은 이 자리 두고 흑이 여기서 보통 이 자리를 두던가 삼을 칩니다. 둘 다 흑승이에요. 근데 저는 바로 이 자리를 가는 걸 선호를 하고 삼 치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삼을 쳐도 어차피 흑승이 나기 때문에 둘만한 수죠. 삼을 치고 아마도 이쪽으로 돌을 늘릴 거예요. 사 삼 공격을 하고 막을 때 다시 아래로 삼을 칠 겁니다. 갑니다. 여기 갑니다. 음? 어? 설마 안 가나? 설마 안 가나요? 어?
그쵸, 가죠. 사, 삼 자리 깍 맞고 다시 아래로 삼을 치겠죠. 그럼 일단은 아래로 막아둘게요. 왜냐면은 위쪽으로 막았을 때 이 삼을 위로 막았을 때 이쪽으로 호구 치는 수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한 수로 버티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아래로 막아야 되죠. 그죠? 산월은 그쵸, 무적수가 많죠. 산월 무적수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화월주형으로 강, 다음으로 강력하고, 저도 산월 무적수를 처음으로 공부를 했었어요. 무적수 공부할 때. 근데 저는 무적수를 뭐 완벽하게 공부를 한 것도 아닌데 그냥 산월만 오픈하면은 거의 다 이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산월이 강력합니다. 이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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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수까지의 이 흑의 모양 자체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백이 어디를 둬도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죠. 이거는 고민이 되네. 그냥 여기 둘까요? 아, 큰일 날 뻔했구나. 여기를 껴막아야 되네요. 큰일 났네. 막을 수 있을라나? 다음에 이런 자리를 흑이 두면은 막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제가 방금 여기 둘라 그랬는데 당장 띈삼이 있고 사삼이라 수가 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자리를 끊어두는데 다음에 흑이 이 자리로 가면은 감당이 될지 모르겠네요. 그쵸, 이 자리 두면은 일단 이 자리가 일감인데 여기 막아둘게요. 아, 쉽지가 않네요. 유튜브에 무적수 막기 영상 보고 많은 도움이 됐어요. 아, 정말요? <laughs> 아, 다행이네요. 제가 그래도 무적수 잘 맞거든요? <laughs> 이러면 어디로 가실라나? 일단 상대도 여기서 지금 수를 내지 못하면은 백에게 기울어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수를 내려고 할 거예요. 여기서 뭐 뒤로 막는 수도 있는데 뒤로 뒤로 막을까? 그냥 깍 막을게요. <laughs> 진짜 무적수는 참교육 가야 된다고요? <laughs> 제가 한번 참교육 보여드릴게요. 근데 상대방분이 잘 두셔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보면은 다 막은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제가 못 보고 있는 어떤 막 묘수를 두는 게 아니라면은 이제는 흑이 뭐가 없어요. 이 띈삼은 그냥 가운데 낑겨 맞고요. 다음에 아마 이런 자리 둘 것 같거든요. 이 자리 두면은 저도 여기 띈삼 치고요. 가운데 막으면은 다시 그냥 우상변으로 바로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흑이 먼저 우상변을 가네요. 백이 뭐가 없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흑도 뭐가 없고. 그래서 이제 손을 뗀 거죠. 이 좌변에서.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이 훨씬 괜찮죠. 흑도 뭐가 없고 백도 뭐가 없지만 중반전을 넘어가면은 백이 무조건 좋죠. 왜냐면 삼삼사사 육목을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면 뭐 무난히 제가 이기지 않을까. <laughs> 다시 상변으로 수를 늘리셨는데 이런 거는 뭐 여기 껴 막을게요. 그리고 저는 이 좌변에서도 한 따까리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런 자리를 다음에 간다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 사, 여기 삼을 칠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 사도 하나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여기 하나 막아둘게요. 막아두고 다음에 요런 자리 가면은 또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흑이 먼저 이 자리를 둬라, 그런 뜻입니다. 여기 백이 오면은 너무 강력하잖아요. 이쪽 돌, 이쪽 돌, 그 다음에 이쪽 가로, 이쪽 대각선. 여기가 이제 백의 급소기 때문에 흑이 이 자리에 들 텐데 그때 이제 하변으로 빠지면은 수를 낼 수 있을 것도 같은데. 그쵸, 이 자리 두죠. 좀 고민이 되는데 음... 일단 여기 둘까요? 당장 여기가 vct가 생기는 자리긴 하거든요. 삼이 있고 삼이 있고 여기 사, 삼이 되죠. 그래서 이런 자리는 둘 수가 없고 이런 데 끼워두는 것도 사를 치고 삼 수를 내긴 쉽지가 않네. 일단 이 자리를 둘게요. 여기를 끼워 막을 것 같거든요. 그럼 그때 수가 금수가 없나요? 좀 금수로 이기고 싶은데 음... 금수가 없나? 금수가 없나요? 금수가 없네. 일단 이거 사를 치고요. 저녁 때 먹, 아, 저녁 때 먹방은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제 부모님이랑 이제 삼겹살 같이 구워 먹어야 돼가지고 아, 그거는 제가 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잠시만요. 이게 금수각인데.
분수가 없네. 일단 자상으로 빠질게요. 여기서 더 이상 수를 늘리지 말고 일단 이 사를 아껴둔 다음에 이 자상에 있는 모양이랑 같이 한번 연결을 해서 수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먹방 좋죠? 제가 진짜 잘 먹거든요? <laughs> 제가 막 먹방하는 그런 분들 그 수준은 아니지만 진짜 일반인 치고는 진짜 잘 먹는 편이기 때문에. <laughs> 잠시만요. 이거는 수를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수가 안 보이네. <laughs> 충분히 백승이 날 세력인데 백승이 잘 보이진 않네요. 일단 여기 삼이 있고 사가 있고 일단 여기를 하나 둘까? 아, 어렵네. 일단 여기 하나 둘게요. 근데 쉽지가 않네요. <laughs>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뭐 실수하는 게 아닌 이상 질 일은 없을 것 같고, 수를 내냐 이제 비기냐인데 상대방분이 굉장히 탄탄하게 잘 두시네요. 위쪽으로 막았는데 이러면은 수가 나지 않을까요? 잠깐만, 이거 진짜로 수가 날 각인데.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어디 두지 진짜. 일단 여기 둘게요. 아, 아, 어렵네요. <laughs> 좀 잘못 뒀나? 이러면은 저라면은 사를 치고 나서 사, 삼짜리를 깍 막아둘 것 같은데 상대방이 어떻게 둘라나요? 만약에 사를 치고 사, 여기 사, 삼짜리를 깍 막는다고 했을 때, 그쵸, 그렇게 가죠. 이 자리를 둘 텐데 금수가 아, 금수네요. 이겼다. 사사금수죠? 호. 끝났습니다. 이겼죠? 아, 사사금수로 이겼다. <laughs> 뭐 있었죠, 형님들? 여기 막을 때 여기 두면은 여기가 사사라 끝났죠. 아, 힘들었다. <laughs> 아니, 상대방분이 잘 두셔가지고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쪽 좌변도 좌변도 세력이 있고 이 상변도 세력이 셌었어가지고 여기 다치는 거는 사사금수를 해소한 건데, 이러면은 결국에 삼이 두 개가 생기기 때문에 뭐 끝났죠. 위쪽에 뭐 브이씨에프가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뭐가 없어요. 뭐 제가 이겼네요. 호! <laughs> 어? 와, 삼십이 점 올랐어. 대박 사건. 재대국 신청 한번 할게요. <laughs> 아, 이분 이기면은 점수 완, 완전 많이 빠네. 점수 좀 많이 빨아먹어야겠다. 아, 도망치셨다. 아, 아깝다. 끝났습니다. 형님들 다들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